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댓글 중 가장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속성 데미지에 관해 실험했습니다. 히트투에는 총 네 종류의 속성이 있습니다. 물, 불, 바람, 땅으로 서로가 상극이거나 대치의 개념이 아닌 특정 지역 몬스터는 특정 속성 약점을 가지고 있다는 설정입니다. 이 속성 추가 피해가 피브이피와 피브이이 상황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실험했습니다. 실험하기 전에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히트투는 몬스터의 에이치피 상황은 볼 수는 있지만 수치상으로 얼마의 데미지가 들어가는지, 몬스터의 레벨과 최대 에이치피는 얼마인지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속성 데미지 증가를 통한 몬스터 한 마리당 공격 횟수를 가지고 그 효과를 가늠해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험 과정은 평타 공격만으로 진행했습니다. 평타 데미지에서 관여하는 랜덤 요소는 무기 공격력밖에 없습니다. 최대한 균일한 데미지가 나오도록 무기 공격력을 올려주는 장비와 토피피를 대신해 기본 공격력을 올리는 드라코를 소환해 실험했습니다. 그 외에도 장비 마법 부여로 속성 데미지가 부여된 장비는 착용을 해제하였고, 룬 각인 보너스로 속성 데미지를 찍어뒀기 때문에 룬 초기화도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랜덤 값을 최소한으로 좁힌 실험자의 상태창입니다. 무기 공격력은 십일로 랜덤 값 편차는 최대 십이 나오고, 불속성 데미지는 사, 물과 땅속성 데미지는 이, 바람속성 추가 피해는 일로 나옵니다. 해당 스탯들은 아이템 컬렉션과 펫 컬렉션으로 올라간 속성 추가 피해로 더 이상 낮출 수가 없었습니다. 비교를 위한 실험 장소는 트리아 지역의 격전의 들판으로 해당 지역의 몬스터는 보스 몬스터를 제외하곤 모두 물속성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브이이 상황에서 속성 데미지가 어떻게 적용될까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은 다음과 같이 진행했습니다. 격전의 들판에서 기본 상태일 때의 몬스터의 공격 횟수를 측정하고 룬 각인 보너스를 통해 물 속성과는 반대되는 속성일 거라 생각되는 불 속성을 올렸을 때와 약점 속성인 물 속성을 올렸을 때, 마지막으로 별로 관계가 없다고 생각되는 바람 속성을 올렸을 때를 비교해 타격 횟수 변경점이 있는지를 관찰했습니다. 저는 공격 쪽 룬 각인 단계가 십일 단계였습니다. 십이 단계만 된다면 추가로 보너스 포인트 사 점을 획득, 총 십사 점의 포인트로 속성 추가 데미지를 최대로 올릴 수가 있어서 두어 번 시도했지만 육십 퍼센트의 벽은 생각외로 높았습니다. 결국 십 점이라는 보너스 포인트를 가지고 속성 피해 이 점짜리 이 포인트와 속성 피해 삼 점짜리 팔 포인트로 도합 오라는 속성 추가 피해를 변경해 가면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기본 상태로 속성 데미지를 어떤 것도 올리지 않았을 때의 사냥 화면입니다. 아주 간간히 일곱 번을 쳐서 죽이는 경우가 한 차례 정도 있었지만 대부분이 여덟 번 공격하며 사냥했습니다. 보통은 일곱 번을 공격했을 때 에이치피바의 빨간색 부분이 조금 남아있는 채로 마지막 여덟 번째 공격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물속성 약점과는 반대되는 속성이라 인식되고 있는 불속성 추가 피해 오를 올려서 다시 반복했습니다.
불속성 추가 피해 오를 올림으로써 데미지 증가 효과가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일곱 번의 공격을 했을 때 죽지 않을까 예상했지만 몬스터를 사냥하는 패턴이 앞 실험과 매우 흡사했습니다. 딱히 데미지의 변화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바람 속성 추가 피해 오를 올린 뒤 다시 실험했습니다. 바람 속성을 올렸을 때 자동 사냥 화면입니다. 앞선 실험과 같은 결과였습니다. 오직 해당 속성 약점만이 사냥 속도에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물 속성 추가 피해 오를 올렸습니다. 드디어 몬스터가 일곱 번의 공격만으로 처치할 수 있었습니다. 항상 그런 것은 아니고 칠 회를 공격했을 때 죽거나 아니면 빨간색 바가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가 반복되었습니다. 능력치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설명 그대로입니다. 피브이이 상황에서는 해당 속성 약점만이 해당 지역 몬스터에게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그렇다면 속성 약점이 있는 몬스터가 아닌 속성 약점이 없는 몬스터에게는 어떨까 궁금해졌습니다. 비탄의 성지나 순교자의 숲, 계시의 탑 몬스터는 속성 약점이 없습니다. 계시의 탑 일 층으로 가서 똑같은 실험을 반복했습니다. 대부분이 다섯 번의 공격으로 처치할 수 있었고 네 번째 공격을 했을 때 몬스터의 남은 에이치피는 아주 조금 남아 있었습니다. 불속성 추가 피해를 오를 올린 뒤에 실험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좀 전에 화면을 다시 보여드리는 게 아닌 속성 추가 피해를 올린 뒤의 결과 화면입니다. 이처럼 속성 약점이 없는 몬스터에게는 속성 추가 피해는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는 게 제 실험 결과입니다. 오로지 해당 속성 약점이 있는 사냥터에서만 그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 희귀 무기에 달려있는 속성 추가 피해 십을 잘 활용하려면 사냥터 약점 속성을 잘 파악해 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피브이이는 이것으로 마치고 피브이피 상황에서 속성 추가 데미지의 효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이미 이전에도 알려드렸습니다. 히트투의 첫 실험 영상인 더 강해지기 위해 데미지가 개선되는 방식을 알 필요가 있다 라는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해당 실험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피브이피에 영향을 미치는 공격 스탯을 알아본 적이 있는데 속성 추가 피해는 모든 수치가 온전히 피브이피 데미지로 적용되었습니다. 물, 불, 땅, 바람 속성 모두 합산되어 추가 피해 효과로 적용됩니다. 따라서 피브이피를 즐기시는 분이라면 모든 속성 추가 피해는 반드시 챙겨야 하는 스탯입니다. 속성 추가 피해에 관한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실험이나 문의사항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영상 하단 더보기 항목에 있는 크리에이터 서포터에 가입해주시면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